예. 쉐! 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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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자꾸 카메라가 맘대로 확대됐다가 막 그래. 오. 왕부담? 내가 부담스러워? 모공 없어요. 자세히 보세요. 모공 없다고. 타니 타니 두두두두 룰루룰루 따는 모공 하나도 없는데.
이거 미친놈이잖아.
루두두두 따는 루루루루 딴. 니삭스 신을 거야. 이게 더 이쁘죠? 에이, 하즈카시! 어딜 보시는 거냐고요. 정말 웃겨. 응. 진짜 다리 댕 얇다고? 거의 근데 실제랑 비슷한데? 현실 반영이 된 느낌인걸요? 나 틀인 건가? 이 불편한 게 편한. 25면 틀 맞지. 지는 몇 살이길래? 네? 몇 살이신데요? 불만이냐고. 불만이냐고요. <laughs> 라고 할 뻔. 하와와 르르땅을 놀림받는 거 익숙하다고. 아이돌의 숙명이랄까 숑? 고래가 아이돌이자 스트리머의 숙명이랄까 숑? 어쩔 수 없지요.
르르땅 25세였음 17세 아니었음.
르르땅 17세 맞아요. 저 사람들이 장난치는 거예요. 밈. 루루땅 방에 밈. 주르르 현실 나이 25 밈. 이런 게 이제 밈이에요. 유머랄까? 음? 음? 요 발대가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여러분? 담배꽁초 불 끄는 중? 너는 진짜 내 속에 뭐가 들은 거냐고. 내 속에 뭐가 들은 거야? 죽고 싶은 거냐고. 진짜 여러분, 우리 이세돌은 일반인과 다르다고요.
아이돌은.
그런 말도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드립 하시면 안 됩니다. 슉슉 슉슉. <laughs> 쫄기는? <laughs> 쫄기는 귀엽네. 열받네. 에이, 쫄기는 귀엽 귀엽. 조단다요, 조단. 앉았어, 르르땅. 다리 아프니까. 르르땅 다리 아포 아포. 르르땅은 너무 힘이 없기 때문에 잘했어? 쓰담쓰다무. <laughs> 우하하 팡파레. 경광님 2개월 구독 고맙습니다. 응? 응? 여드름 났다고? 아, 괜찮아. <laughs> 우리 사이에 뭐 그럴 수도 있지. <laughs> 닦지 말라고? 그럼 어떡해. 여기 닦아? <laughs> 삑삑삑삑삑삑. 아, 터졌잖아. 더러워요, 님들. <laughs> 에이씨, 그만해. 자, 코 모양이요? 당연히 있죠. 어때요? 제 콧대? 벨 것 같지 않나요? 아야! 르르땅, 조금 손가락이 베어버렸잖아? 귀우욱, 하트 하트, 이 중증들. 이 오타쿠들. 언제는 우웅만 치더니 이제 너희가 바뀌었냐고. 이제 너희가 바뀌게 된 거냐고. 왜 치는 거냐고? 바보. 이유는 너가 더 잘 알 거잖아. 바보! 아, 노을진 집이네. 갬성 미쳤다, 얘들아. 우리 이 여행 끝나면 남 되는 거다. 돌아가면 진짜 서로 모르는 척 살아가자.
아싸.
우리 그래도 참 좋았던 기억 많았는데, 그치? 아, 맞다. 너가 머리 묶는 거 좋아했잖아. 마지막으로 한번 묶어볼게. 내가 이렇게 머리 묶고 나온 날 날아다니던 너의 모습이 생각이 나네. 근데 그거 알아? 나 사실 묶은 머리 안 좋아했는데 너가 좋다고 했으니까. 너 때문에 억지로 묶었던 거야, 나. 우리 이제 각자 갈 길을 가자. 고맙다고? 너는 끝까지 이기적이구나. 그래도 난 너의 그런 점이 좋았으니까. 날씨 참 좋다. 딱 마지막 같은 날씨네. 그래도 마지막인데 악수 한번 하고 가자. 악수하자고. 내 말이 말 같지가 않아?
빨리 두고 가.
악수. <laughs> 악수하자고. 악수. 하자고. 갑자기 생각하니까 화나네? 우리가 헤어지게 된 원인이 뭐라고 생각해? 네가 나 말고 다른 여자 방송 봤잖아. 그 여자 방송에 6개월 구독한 것까지 내가 다 봤었다고.
아니, 선물 받은 거라니까.
거짓말하지 마. 어떤 사람이 6개월이나 선물을 주냐고.
그거 우리 엄마의.
만나서 고마웠고 다신 보지 말자. 이, 쓰, 쓰,
PTSD 와요.
쓰레기야!
쾅. 네달씨는 3개월 구독. 르르땅이랑 종신 계약. 여기 서명해주시면 됩니다. 서명해주세요. 종신계약에 가입되셨습니다. 예, 축하드려요. 축하 선물은 저희가 곧 보내드릴 테니 주소와 연락처 그리고 문자 메시지 홍보성 선택 그 버튼 동의 눌러주시면 되세요. 여러분, 여기 기억나시나요? 르르땅이 이세돌 타운 했던 그 집. 르르땅의 타운스케퍼에 우리 여러분들 집을 사셨는데 내부를 못 봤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르르땅 공인중개사가 직접 눈으로 보고 확인하는 서비스가 있겠습니다. 들어오시죠? 저기 보이네요. 저기 기억나세요, 여러분들? 여기가 저희는 수영을 권장해드리는 방이라서 문에서 저렇게 나와가지고 수영해서 가시면 되는데, 불을 사고로 그만. 그래서 아마 저 집 비어있을 거예요. 한번 집 보러 가실래요? 저기 아마 집이 비어있을 텐데. 비어있어서 아마 싼 값에 지금 나왔을 거예요. 약간 광각, 이 아이폰 카메라 아님 이거? 왜 이렇게 나옴? 셀카 모드 이렇게 오이 모드 되는 거? <laughs> 왜 이렇게 됐냐 이거? 갑자기 엄청 듬직해진 것 같은데? 에, 아주카시. 응, 아주카시다요. 왜? 쭈르땅. 미오? 쭈르땅이 잘못했어요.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되나요? 잘못한 거 없는데 그냥 하는 거예요. 이 표정 보여주라고.
잘못한 게 한둘이어야지.
정색. 뭐라는 거야? 씨. 배, 배. 주르르니 웃는 게 참 이쁘죠? <laughs> 민나, 아리가토! 르르땅 다시! 님들 무슨 표정 보고 싶어요? 경멸이요? 이런 거 좋아하니? 오마에, 기모. 이, 초토 하즈카시 날까나? 뭐라는 거야, 바보. 후자케루나! <laughs> 웃기지 말라고요. <laughs> 님들 어떻게 나 서있는 포즈마저 애니 캐릭터처럼 서있잖아 지금. 이제 바깥 세상에서 살아갈 수 없는 몸이 되어버려. 왜? 자, 이제 주르르 핫클립 월드컵을 시작해볼까요, 여러분? 보고 싶은 사람 소리 질러!
이제 이 세계가 이 세계가 아닌 거임.